동참해 주신 존경하지 않은 언론인 여러분, 또 사랑하고 자랑스러운 저의 동지 여러분께 우선 먼저 큰 존경과 감사를 올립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저는 조금 전 육사 광주광역시장 선거 무소속 예비 후보로 등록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광주 공동체의 미래와 대한민국 정치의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심는다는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새정치민주연합의 밀실 야합 공천에 떠밀려 지난 5월 3일 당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 저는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광주의 명예와 자존심을 나설 수밖에 없는 것인가? 세 가지 이유입니다. 첫째는 광주 발전을 여기서 멈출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광주는 잘 아시는 것처럼 오랫동안의 침체와 좌절과 한을 극복하고 이제 막 도약과 상승의 새 기운을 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추구하는 행복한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지난 3월 23일 민선 6기 광주광역시장 출마 기자회견에서 대한민국의 미래성장 동력을 만들어 나가는 선도적 역할을 해야 합니다. 저는 이것이 역사의 순리이자 정의라고 생각합니다.